어, 저는 어, 고양시장 최성입니다. 고양시장으로서 이 자리에 참여했다기보다는 아들, 딸을 둔 부모로서 기성세대로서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고양 시민과 함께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양시장인 저를 참여를 계기로 해서 전국에 있는 지자체 장들이 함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나서서 우리들의 책임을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당선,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김정은 정권의 출범, 그리고 군사대국화를 꿈꾸는 아베 정권, 이 속에서 한반도의 군사적 위기는 참으로 위험스럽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은 제이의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경제 위기, 외교안보 위기, 그리고 트럼프와의 담판을 통해서 한반도의 평화정착을 일으켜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국회에만 맡길 것인가? 우선 첫째는 대통령의 진정한 참회와 국민 앞에 무릎 꿇는 사죄, 그리고 조건 없는 하야 선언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국회 차원에서 책임 총리와 거국내각 구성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새누리당은 참여하면 안 됩니다. 논의할 자격이 없습니다. 박정희 군사정부 시절부터 있었던 용공조작, 색깔론, 정경유착, 그리고 물리적인 폭력을 통한 양심 세력에 대한 탄압, 일제 식민지 시대 때부터 친일 독재 세력이 뿌리 내려온 이러한 문제점들이 지금까지 지속되어 온 것입니다. 특검과 국정조사 이런 걸 통해서 이번에 나타난 모든 구조적 뿌리를 드러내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측근이든 야당 인사든 누가 됐든 이러한 부패 구조, 그리고 특권적인 구조, 그리고 민심을 위반한 정치 세력이 있다면 철퇴를 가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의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이 넘치는 나라, 노력하면 그만큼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나라, 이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국민적 지혜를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노력을